뇌를 말랑말랑하게 탄력 있고 유연하게 오감 발달 up! 창의력 up! 닥터마티의 창의력 키트로 생각에 날개를 달아보세요. 창의력이 쑥! 상상력이 up! 닥터마티의 창의력 키트! 새로운 아이디어를 만드는 창의력! 이십일 세기 필수품으로 자리잡고 있는 요즘 고정관념을 버리고 창의적인 발상으로 소통하고 있는 닥터마티 연구실은 전 세계의 마트로시카 총집합소입니다. 닥터마티 연구실이 직접 수집하고 연구한 창의력 키트는 예쁘고 아기자기한 러시아 인형 만들기 체험으로 아이부터 어른까지 재미와 성취감을 만족시키고 있는 제품입니다. 가장 큰 특징은 친환경적이라는 것. 저렴한 중국산 원목이 아닌 고품질의 러시아 원목과 꿀로 만든 친환경 꿀 물감으로 구성되어 아이부터 어른까지 누구나 쉽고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어른들에게는 즐거운 취미생활로, 아이들에게는 창의력 놀이로 두뇌 개발, 숫자 개념, 크기의 개념, 수납의 개념, 사물인지까지 팝콘처럼 언제 터질지 모르는 아이들의 창의력에 더할 나위 없는 좋은 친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밀한 스케치는 기본! 인형 하나하나에 기본적인 스케치가 되어 있어 아이는 물론 어른까지 재미있고 쉽게 색을 입힐 수 있고 별도의 추가 구매 없이 키트 내 구성품으로만 가지고 작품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소장 가치는 이백 퍼센트! 나만의 색깔을 뽐낸 인형은 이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멋진 작품으로 또 소중한 추억으로 간직됩니다. 오감 발달 up! 창의력 up! 아이들 체험용으로, 집안 인테리어 소품으로, 선물용으로도 좋은 닥터마티의 창의력 키트! 온 가족과 함께 즐겨보세요. 창의력이 쑥! 상상력이 up! 닥터마티의 창의력 키트!